응. 서준이 어디 있어? 서준이. 어. 만지지 마, 그거. 그거 그러는 거 아니야. 저기 우산으로 그러지 말라고 그래.
비행기 저거 타는 거야. 저거 탄다, 떠난다. 저거 출발. 출발.
저 비행기 올라간다.
올라가지? 금방 탔네. 날랐다. 그지? 봤어? 누나 봤어? 우리가 저렇게 갈 거야.
타.
왔다, 왔다, 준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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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빨리 타. 앉아, 저 의자에.
아니야, 여기 앉아. 위험해.
내려간다, 내려간다. 땅에 이제 조금 있으면 다. 야, 저기 아파트 봐봐.
사랑과 낭만에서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다 나왔어. 응? 어떻게 렌트카 어떻게 됐니? 예약됐어?
어디까지야?
어디 있어? 아빠를 어디서 찾아?
야, 바다 그냥 계림. 뭐래?
조심하래.
아니, 밀지 마. 왜 밀지 마.
꽉 붙잡으니까 괜찮아. 저기 있는 게 저건 뭐야?
아, 저기에 가고 싶다.
아니, 사람 찍는 거지.
날개 보러 갈래.
어?
보러 갈래.
아, 저거인 거구나, 저거.
뭔지 알고. 할아버지 봐봐. 할아버지 못 잡았어, 할머니가. 할머니 못 잡았어.
올라오지 마.
띄워주나?
여기는 제주도 용두암.
어. 어, 그래. 용두암이다. 준이 하는 대로 하네. 들어와, 여기 돌 할아버지야. 이게 할아버지야. 제주도 할아버지. 여기서 이쪽으로 좀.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아니, 이거
저기 끌어달라고 하면 되겠네.
우와, 멋지다.
네.
준아, 준아, 이쪽에.
한마디 해. 어때?
승마 체험.
승마 체험하는 거야?
준이도
여기 어디야? 제주도 승마장.
발에 끼우지 마세요.
웬일이야, 저너?
아, 할머니 앉았잖아.
<laughs> 아, 말도 안 타고 이놈. <laughs> 저런.
지안아.
아이고. 찍었는데 뭐가 필요해?
예, 아무래도 이거는 저희가 전문 기사님이 이제 카메라 연출을 해서 촬영을 해드리고요.
또 애기 우와, 준이 멋지다.
무슨 골프텔이냐 여기가? 사이플러스.
아니, 밥 두 개 더 주세요. 밥이 4개 나오면 돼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어, 엄마 줘, 엄마 줘. 저 조심스럽게 미끄러우니까 조심스럽게 내려가.
아이, 잠깐만 가면 되는. 조심해야 되고 미끄러워 계단.
자, 여러분들 우리는 황금목걸이가 사라졌다. 각자 몸을 풀고 수세를 속으로 먼저 저기 아무도 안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야, 훌륭합니다. 함성 소리가.
서준아, 엄마 옆에 서봐. 서준아.
되는데.
여기 있다가 점심 먹어. 어. 아니, 이 바위 이거 봐. 오, 야. 야, 서준아, 빨리 간다. 빠이빠이.
그래서 했잖아, 지안이. 해봐. 발 올라가 봐. 발 올리고. 발 올려. 발. 이게 뭐야?
이거 무슨 여기가 천제연 폭포. 물이 없어가지고 입장료 낸 값이 얼마씩이야?
물이 없어요.
여기 폭포가 제2 폭포보다 제1 폭포로 해야겠다. 응?
着氧气，所以绝对禁止在潜水艇内吸烟。
하면 저렇게 보이는 거야. 지금은 조금만 가서.
아, 이제부터는 천천히 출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건 비싼 돈 내고 탈 거 아니네.
예, 아직 조금 이따 타는 거야, 우리는.
자, 이제는 사진 찍는 요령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사진을 찍으실 때는요, 밖에 사진만 찍으실 때는 후레쉬를 꺼서. 자, 그리고 이렇게 작은 고기는 보이는데 큰 고기는 안 보이죠?
응. <laughs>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디로 돼? 어디로 이제 탈 거야?
야, 저 뒤에 있는 게 이게 잠수함이에요. 이쪽으로 내려와봐.
딴 길로? 그럼 저 위로 요리 가면 되겠다.
아니, 저 왼쪽으로 가자.
응.
엄마 이리 와.
야, 바다 구경해. 바다 구경. 바다를 지금 너 실컷.
저 옛날지.
어, 제주도 오면 바다 구경하는 거야, 실컷.
그렇게만 하면 비싸게 안 내도 돼. 외할아버지가 집 만들어.
어.
오, 할아버지가 집 지어준다 그랬었어?
네. 2층 집 만들지.
자기가 말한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 2층 집? 그래.
뭐 하는 거야?
내가 이렇게 했지.
야, 칠면조가 오, 이쪽으로 오네. 염소 있는 데로 가봐, 서준아. 어. 우선 앉아, 먼저. 어.
우와. 아, 콩 나오네. 들어, 준아, 앞에 멀리 봐.
멀리 봐야 돼.
옳지.
어이, 멋있다.
우와, 재밌겠다. 우와, 재밌어?
아빠.
애 많다, 진짜로. 애 많다.
저 등대가 노란 거 양쪽으로만 있네.
동백꽃. 저기도 이렇게 떨어진 거 주워놨네. 체조 선수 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게 무슨 꽃이야?
응.
동백꽃.
동백꽃.
또 동백꽃 잎사귀는 어떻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좀 묘하게.
잘 봐도. 요 다음에 할아버지가 물어볼게.
눈이 안 떠져. <laughs> 눈을 떠야지.
눈을 떠, 눈을. 야.
계절을 잊은 신비의 숲 곶자왈 기차여행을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곶자왈이란 제주도 방언으로 숲이란 의미의 곶, 암석들과 가시덤불이 뒤엉켜 있는 모습을 뜻하는 자왈의 합성어입니다. 곶자왈에는 총 500여 종의 다양한 식물이 존재합니다. 제주산 양치식물인 제주 고사리삼, 환경부 지정 멸종 및 보호야생식물인 무릉난초, 대흥란, 풍란, 개가시나무,
戈扎瓦是济州岛方言，是指森林与岩石交。
야, 이거 뭐야?
까먹어.
껌? 껌 먹어 그러는 거야, 할아버지한테?
다 하나.
<laughs>
야, 지안. 순이 앞으로 조금.
2번이야.
준아, 여기 봐. 아빠 봐, 아빠.
제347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일명 제주 조랑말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제주에서 말을 키우기 시작한 것은 탐라가 고려의 말을 진사.
어디가? 뭐라고?
어딜 가는 거야? 어, 저거 들어가 봐.
여기, 아저씨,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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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해야지, 맨 앞에. 앉아, 앉아.
맞나요?
지연이, 지연이.
같이 하자.
같이, 그래, 같이.
음.
꼭 보고 싶대, 지연아. 응. 옳지. 옳지, 지연이.
서 있어.
응. 하나, 둘, 셋. 여기는 붙잡아, 붙잡아. 옆에 붙잡아. 의자 옆에. 지연이도 그래.
Station.
수 있는 신비의 숲이기도 합니다. 기찻길 왼편을 보시면 이 그 자리에 그 모습 그대로를
소용없어. 잘 안 나와.
꼬리를 길게 바위 한줄기 빛을 화산의 정점에 혼을 불어넣은 웅장한 숲에 그 아래로 처절한 위대한.
왜 벌써 올라왔어? <laughs> 야, 서준아, 여기 봐. 할머니하고 들어가.
엄마 뒤에 있어.